안녕하세요, 일포입니다. 오늘은 포켓몬데이를 통해 공개된 정보 중 모으령 도보폼과 타부자고를 얻는 방법과 두 포켓몬의 능력 분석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월 이십칠일에 공개된 포켓몬데이 영상과 공식 홈페이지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제 주관적인 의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월 이십팔일 화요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황금 포켓스톱을 포켓몬고에서 만날 수 있으며 해당 포켓스톱을 통해 더 많은 도구와 모으령 코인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십팔일 이후로는 비정기적으로 황금 포켓스톱이 등장할 것으로 공지됐습니다. 현재 포켓몬고 숍에서 골드박스를 무료로 구매 가능하며 박스를 통해 모으령의 코인 아홉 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숍에서 모으령과 관련된 새로운 아이템을 구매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포켓몬고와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 연동 관련 내용입니다. 두 게임은 이전 포켓몬고에서 비비용과 같이 등장했던 엽서를 주고받음으로 아이템과 포켓몬을 얻을 수 있습니다. 포켓몬고에서 닌텐도로 엽서를 보내면 소중한 보물상자와 황금 루어 모듈을, 닌텐도에서는 엽서 위치에 따른 비비용의 모습과 모으령의 코인 오십 개를 습득할 수 있습니다. 두 기기를 연결하는 방법은 다음 정리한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이번에 처음 등장한 소중한 보물상자와 황금 루어 모듈에 대해 알아보면, 소중한 보물상자는 하루 일 회 사용 가능하며 오전 열두 시가 되면 초기화되어 다시 받을 수 있습니다. 소중한 보물상자를 사용하면 이전 멜탄을 얻었던 방법인 이상한 상자와 동일한 방법으로 모으령 도보폼이 일정 시간 동안 필드에 등장합니다. 일정 시간은 이상한 상자와 같은 한 시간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황금 루어 모듈은 다른 모듈과 동일하게 포켓스톱을 통해 사용 가능하며 황금 모듈을 사용하면 포켓스톱이 황금색으로 변합니다. 황금색의 포켓스톱을 통해 더 많은 도구와 모으령의 코인을 얻을 수 있으며 황금 루어 모듈을 통해 변한 포켓스톱 주변에서 낮은 확률로 모으령 도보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만난 모으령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격 백사십, 방어 칠십육, 체력 백이십팔의 고스트 단일 타입이며 사용 가능한 평타와 기술로는 놀래키기 평타와 섀도볼 기술이 있습니다. 모으령은 낮은 종족값과 선택 가능한 기술이 많지 않아 고배틀리그와 레이드에서 활약은 어려우나 모으령의 코인 구백구십구 개와 모으령의 사탕 스물다섯 개를 사용하여 타부자고로 진화 시 강철 타입이 추가되고 공격 이백오십이, 방어 백구십, 체력 이백이로 대폭 증가합니다. 타부자고의 약점으로는 땅, 불꽃, 고스트, 악이 있으며 강점으로 독, 노말의 세 배, 벌레의 두 배, 드래곤, 얼음, 풀, 강철, 비행, 바위, 에스퍼, 페어리, 격투가 있습니다. 타부자고로 사용 가능한 평타와 기술로는 평타로 병상첨병, 놀래키기가, 기술로 섀도볼, 매지컬 샤인, 기합구슬이 있습니다. 이중 고배틀리그에서는 병상 천병 평타와 섀도볼, 기합구슬 기술 조합을 추천드리고 높은 공격력과 준수한 기술 조합의 타부자고는 마스터리그에서 오십팔 위를 기록하며 준수한 활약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레이드에서는 고스트 타입 일 티어로 기존 고스트 타입 일 티어의 메가 진화, 전설 포켓몬을 제외하면 가장 좋은 활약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